안녕하세요. 정치분석가 윤태곤입니다. 신문과 잡지에 칼럼도 쓰고 방송에도 곧잘 출연하고 있습니다. 공공전략과 선거 캠페인을 자문하는 컨설턴트기도 합니다. 한국 민주주의에 대해서 보면요, SNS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젊은 세대들에게 소구력이 있는 키워드는 두 가지입니다. 바로 헬조선과 국뽕. 말 그대로 극과 극의 두 단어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정치, 우리 민주주의에 대한 젊은 세대의 인식도 이렇게 극과 극이 아닌가 싶어요. 먼저 국뽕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우리 한국의 민주주의는 말 그대로 기적의 역사입니다. 돌아보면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싶을 정도거든요. 1919년 4월 11일, 그러니까 일제 국권을 강탈당한 10년도 안 된 시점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됩니다. 임시정부 수립의 주체인 임시의정원이 대한민국 임시헌장을 헌법으로 공표하면서 이때부터 대한민국이라는 국호가 정식으로 채택돼서 지금에 이르고 있는 건데요. 이게 왜 대단한 거냐? 1910년 일본에 강제로 병탄당한 나라는 대한제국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왕국이란 이야기죠. 1392년에 세워져서 500년 이상을 간 조선이 무너진 지 얼마 안 되는 시점에서 그 시절에 오피니언 리더들이 민주공화국 수립에 합의했고, 식민지 시절 동안 오히려 그 합의가 우리 민족 구성원들에게 확산됐다는 거죠. 왕국으로 돌아갈 수는 없다. 우리는 공화국으로 가는 거다. 그리고 해방, 정부 수립 과정의 좌우 갈등과 분단, 곧바로 이어진 6.25, 전후 복구 과정에서의 독재와 장기 집권에 대한 국민적 저항이 이어졌습니다. 땀과 눈물, 피가 흘렸는데 그 과정 자체가 민주주의가 뿌리 내리는 과정이었습니다. 5.16 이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남북 대결에서 승리를 해야 한다, 산업화를 해야 한다는 명분으로 민주주의가 내용적으로는 침해된 일이 많았습니다만은 결국 그 남북 대결의 우위, 경제 발전 자체가 민주주의의 성숙으로 연결됐습니다. 그리하여 이른바 1987년에 민주화를 맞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민주적 제도는 사실상 이때부터입니다. 민주주의가 뭐냐, 뭐가 완전한 민주주의냐에 대해서는 각자의 생각이 다르고 학자들의 의견도 분분합니다만은 분명한 잣대가 하나는 있습니다. 혁명, 쿠데타, 외세의 개입, 전쟁 등 절차적 민주주의 원칙이 훼손되는 중대한 사건 없이 수평적 정권 교체가 두 번 이상 이루어졌을 때 이걸 성숙한 민주주의라고 하거든요. 이 기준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보죠. 대한민국은 완벽한 민주주의를 구현하는 나라입니다. 88 올림픽, 1997년 IMF 경제위기, 2002년 월드컵 등의 국가적 큰 이벤트들이 이런 흐름을 강화시키는 쪽으로 작용했습니다. 완전하고 성숙한 민주주의, 이게 바로 국뽕이죠. 그럼 이번에 헬조선.
전 세계 주목을 받는 유례없는 저출산, 애초에 심각했던 지역 갈등에 터잡은 정치 양극화, 젠더 갈등, 세대 갈등, 서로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오해할 준비가 되어 있는 대중들, 서로를 향해 내로남불이라고 손가락질하는 꼴도 보기 싫은 정치 상황, 각자 도생이 살 길이라는 인식이 확산되니 더 경쟁에 매몰되고, 그렇게 해서 모든 영역에서 경쟁이 격화되고 더 살기 힘들어지는 악순환의 고리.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이 필요 없다 할 정도 아니겠습니까? 세계와 한국 민주주의의 관점에서 보면요, 국뽕과 헬조선 이 두 가지 다가 모두 우리의 모습입니다. 어쨌든 우리 민주주의는 전 세계 국가 중에서 등수를 매기면 맨 위쪽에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반복적 정권 교체도 그렇고요. 우리 정치의 불안정 요소이기도 한 여소야대도 그렇습니다. 입법권과 행정권이 제도에 의해서뿐만 아니라 선거에 의해 분리되고 견제되는 나라는 몇 없습니다. 그러면서 갈등도 발생하고 서로 싸우고 삐거덕거리지만은 결국 민의를 수렴하는 쪽으로 국가가 작동한다는 거죠. 세계적으로 보면은 미국, 프랑스, 한국 정도고, 우리가 세세한 제도나 문화적 성숙을 배워야 할 나라는 여전히 좀 있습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우리가 민주주의의 전과목을 배울 교사로 삼아야 할 나라는 이제 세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웃픈 현실일 수도 있는데요. 나는 잘하는데 너 때문에, 우리는 문제 없는데 너희 때문에 헬조선이 벌어졌다고 서로 싸우고 있는 것도 어찌 보면은 민주주의의 산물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민주주의의 모범 국가입니다. 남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민주주의를 더 잘해야 하는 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민주주의를 더 잘하는 것, 그게 뭔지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방향에 대해서, 내용에 대해서 다들 생각이 다르니까요. 그 다름을 인정하는 것, 너와 나의 다름을 억지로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좋은 민주주의의 시작인 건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제 좋은 민주주의를 할 때가 됐습니다. 실력도 갖추고 있고 자격도 있습니다. 국뽕과 헬조선이 서로 인정하고 포용하는 성숙한 민주주의의 선진국, 한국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치분석가 윤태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